Nice. 밸런스 잡고, 오케이. Good. 자, 두 바퀴만 더. 좋다. 둘, 오케이. 셋, last. Good.
와씨, 왜 이렇게 힘들어?
골반에 힘 빼. 골반 힘 빼고. 오케이. Go!
아이.
하나, 밸런스 잡고, 오케이.
왜 이래?
둘, 가볍게, 가볍게.
아, 씨.
다시 둘, go!
왜 이러냐?
그렇지. 오케이, 셋. 두 개 더. 넷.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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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good. 오케이. 하나, 둘, 조금만 더 내려가자. Go! 쭉 내려갔다가 셋. 오케이. 넷. 자, 다섯. 쭉 내려갔다가 자, 여섯. 일곱. 오케이. 자, 하나만 더 깊게 내려가자. 준아. Go! 쭉. 오케이. Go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더 높게, 아홉. 오케이. 쭉 하나, 더 밀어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배 풀리지 말고. 오케이. 천천히 good. 여섯. 쭉 천천히 good. 일곱. 아, 좋다. 자, 여덟. Good. 아홉. 열.